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문바의 통합루틴 상급차 코스입니다. 자, 오늘도 간단하고 심플하게 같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펜 포지션에서 시작해서 이제 3 알레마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 자, 같이 한번 심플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알레마으로 시작해서 2 and 3 and 4 and 1. 2 a n 3 and n 1. 자, 이제 여기서 세번의 쓰리 3 알레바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세번의 턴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1, 그리고 두 번째 2, 그리고 세 번째 3리 o 호 그리고 알레바나 마지막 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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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and 1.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간단하게 팁을 이제 알려드리면요. 몸의 이 회전축이 계속 돌아가시고, 이 하체에서 틀어주는 러테이션 액션으로 빠른 스피드를 만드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준비. 4 one, two, and 1. 2 and 3 and 4 and 1. 2 and 3 and 4 and 1. c n 3엔다보엠와 CN3엔 보엠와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다음 어드밴스 힙트이스를 같이 연결하여 컨티뉴어스 힙트이스입니다. 네. 자, 여기서 컨티뉴어스 같은 경우는 연결시키다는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당연히 여기서 힙트이스는 여정의 여성의 힙트이스를 제 말하는 거겠죠. 같이 한번 볼게요. And go. 2 3M, 4, 1M, 2 3M, 4. 한번 더2 3M, 4, 1M, 2 3M, 4. 이렇게 두 번을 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심플하게 말씀드리면은 여성의 힙트위스트가 수입은 액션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우리 민지쌤의 스위블 액션을 보시면요. 바디부터 연결되면서 선이 이루어질 건데 이때 보시면 발끝이 가장 마지막에 떨어지는 액션을 보여주면서 트위스트가 돼야 됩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볼게요. 몸부터 그 다음 하체. 한번더 해볼게요. 몸부터 그 다음 하체. 그래서 꼬리가 항상 남겨져 있는 느낌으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컨티뉴스 힙 트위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4 1 2&3&4 1 2&3&4 1 2&3&4 1 2&3&4 1그 다음, 서큘러 힙 트위스트입니다. 서큘러는 이제 원을 의미하죠. 서로 원을 만들면서 트위스트를 할 겁니다. 준비 볼, 1 2 엔, 스리, 엔, 볼, 원, 투, 엔, 스리, 엔, 볼, 3 투, 엔, 스리, 엔, 볼, 원, 투, 스리, 볼, 원 이렇게 펜 포지션으로 마무리를 지어 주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슬라이딩 도어즈니다 연결 시켜볼게요. 하키 스틱 동작으로 연결이 될겁니다 준비. 2 3 4 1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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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N3M4 1 2 n 3 m 4 1 2 n 3 m 4 1 2 n 3 m 4 1 2 n 3 m 4 1 자, 이제 앞을로 보고 설명해드리면요. 어, 여러 가지의 느낌들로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세 번을 슬라이딩 누워지 동작을 해 주실 건데요. 어, 마지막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더 보여드릴게요. 자, 거꾸로 해서 하키 스틱을 연결해서 원투앤 쓰리 앤보원앤 쓰리 앤보원앤3리앤보 문을 열듯이 슬라이딩하여 슬라이딩 문을 그대로 열어줘요. M four one two a 자 우리 민지 쌤이 마지막 부분에선 턴을 만들어서 움직였죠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그다음 M two and t h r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 여성이 이렇게 팔을 건네면은 남성은 손을 여성의 이 팔목을 올려주면서 푹체인진을 가져가고 다 two and t h 의 o o n 오픈 포지션으로 끝내셔도 좋고 혹은 간단하게 여성이 팔을 건내지 않다 그러면은 여성 스스로 솔로 스파이럴턴을 만듭니다 그럼 다시 한번더 오른발 two and t 의 o o n 그대로 쫓아가면서 o one 오케이 그래서 여성분들은. 많이 가지 않고 남성의 이 공간을 인지한 상태에서 거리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슬라이딩 도어즈였고요. 그다음 이제 어, 오버턴트 알레마나 앤 어드밴스잇티스 엔딩 라이트 라이트 앤드 월드 펜 포지션. 자, 이름 뭔가 길죠. 그래서 간단하게 오버턴트 알레마나 어드밴스잇티스 펜 포지션으로. 마무리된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준비. 오버합하는 알레마나. 2M, 3M. 알레마나의 편량을 더 많이 만들어서. 2M, 3M, 4. 어드밴스 드디스트 2M, 3M, 4. 와, 펜 포지션으로 오른손을 계속 잡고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섀도책입니다 그 네, 다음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N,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 and f o u and t and four, o n and and 특히 상급자 코스 같은 경우는요. 슬라임도즈도 그렇고 어드밴스 이피스, 컨티뉴어 시피즈도 그렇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이 동작들을 보면은 선수들이 하는 많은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거의 작품격에 가까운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려울 수 있으나 충분히 인지하고 한다면은 다 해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동작은요, 쉐도우 한 동작은요 섀도우 체기입니다. 한번 더 볼게요. 준비. 보와추 oh, and 3 라인을 짝뽑아요 q and 3 라인을 잡고 봐요. q and 3 a 4, 1. 돌려주고, 3, 4 and 1. 오픈 포지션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룸바의 마지막 스텝. 3, three, 3입니다. 자, 여성이 또세번의 스턴을 둔 거예요. And 2 and 3 and 1. 2 a n 3 오엔2 3엔3리 엔, 오 엔세, 칠스리, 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간단히 보면은 남성 큰 틀을 만들어주면서 그틀 안에서 여성분들이 요목 점원 움직여지는 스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성 같은 경우는 풋 체인 기로해서 움직여줄 거고 남자는 쿠카라차 액션을 해주는 게이 동작의 포인트입니다. 한번더 보도록 할게요. 준비 4 1 2 and 3 a 4 a 1 잡아주고 2 and 3 and 4 and 1 잡아주고, 2 3, and, 5, and 1. 2, 3 a 4 a 1 2, 3 4 and 1. 자, 마지막 동작에서 더 교감을 해봤어요. 자 여러분들도 교감을 계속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항상 교감을 하면서 서로 서로 춤을 완성시켜주는 느낌으로 재미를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하여 이제 초급자 그리고 중급자, 상급자 코스까지 이렇게 같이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들 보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시고요. 자, 항상 어, 즐거운 댄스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 you love me electric? Mm -hmm. like it